반갑습니다. 에어썬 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박창근님이 베스트 이십 앨범을 발매하는 계기로 그가 걸어온 길을 더듬어 볼까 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박창근님은 천구백칠십이 년 경북 영주에서 태어나 올해 오십일 세로 상당한 동안 외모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 혈액형은 B형이고 대구 영신고등학교와 대구대학교 독어독문과를 졸업했습니다. 가족관계는 칠십칠 세의 어머니가 계시고 아버지는 육 년 전에 지병으로 세상을 떠나셨다고 합니다. 십 대 시절에는 산울림의 음악이 너무 좋아서 항상 듣고 지냈다고 합니다. 대학교 신입생 시절 수업 중에 듣게 된 정태춘의 아 대한민국의 깊은 감명을 받아 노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대구대학교 시절 노래패에 소속되어 활동했는데 노래패는 주로 대학이나 노동조합에서 사회운동을 할 때에 부르는 민중가요를 창작, 공연하는 동아리를 말합니다. 이로 인해 방송 초기에는 정치 성향 논란이 조금 있었습니다. 음악보다 의식을 앞세우는 당시 노래패의 분위기에 고민하던 어느 날 홍보 문구에 이끌려 우연히 찾아간 공연장에서 보게 된 가수 김광석에게 큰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인연으로 이십 년 넘게 김광석의 노래를 부르며 음악만으로 엮은 뮤지컬 바람이 불어오는 곳의 주인공 이풍세 역을 수년간 맡을 정도였습니다. 티비조선 케이팝 오디션에서 첫 곡으로 김광석의 그날들을 불러 오라트를 받으며 많은 사랑을 받기 시작했으니 김광석과 인연이 오늘날 박창근이 있게 한 은인일 수 있겠습니다. 군 제대 후 가수의 길을 걷기로 결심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사인조 포크그룹 우리 여기의 이름으로 잠시 활동하기도 합니다. 구십구 년에 박창근이란 이름으로 첫 솔로 앨범 정규 일 집 엔티미소스, 이천오 년 정규 이 집 앨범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기회를, 이천십일 년 정규 삼 집 앨범 무지개 내린 날개 위의 순간, 이천십오 년 정규 사 집 앨범 바람의 기억 등. 이후 싱어송라이터로 긴 무명 시절을 보내며 결혼과 이혼의 아픔을 겪기도 하면서 통기타와 하모니카로 무장한 전형적인 포크 가수 외길을 걸어갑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밤 티비조선 케이팝 내일은 국민가수 결선에서 어머니께 바치는 자작곡 엄마로 우승하며 스타의 반열에 올라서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최근 박창근의 음악활동 이십삼 년을 중간 결산한 베스트 이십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베스트 이십 앨범 발매 축하드리며 오래도록 박창근 가수의 노래를 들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포근이님 사랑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